자, 트릭스터 M에는 직업군이 크게 근거리형, 마법형, 원거리형, 매력형으로 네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저는 근거리 직업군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로는 니키입니다. 근거리 탱커로 액티브 스킬 두 개 전부 무력화를 가지고 있고 패시브 스킬 또한 방어력 증가이기 때문에 필드 쟁이나 보스 레이드에서 굉장한 활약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다만 자동사냥 같은 경우에는 효율이 그렇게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돼서 피브이피나 보스 레이드에 관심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니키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무난한 선택이라고 생각이 돼요. 자, 두 번째는 니아입니다. 근거리 딜러로 은신과 폭딜기를 가지고 있어서 피브이피에 특화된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. 소닉 위빙으로 은신을 해서 원거리 딜러에게 접근을 해 치명적 일격을 쓰는 암살자 타입의 캐릭터로 예상이 돼요. 자, 세 번째는 바로 소울입니다. 침묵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니아의 은신에 방어가 가능하고 이동 속도를 감소시키는 디버프도 있기 때문에 피브이피는 물론 피브이이에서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네 번째는 미코입니다. 버프 특화 캐릭터로 파티원 전체 능력치 증가, 쉴드를 가지고 있어서 어느 컨텐츠를 가던 귀족 대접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아마 무과금 분들이 하신다면 이 캐릭터가 가장 성장을 하고 모든 컨텐츠를 즐기기에는 좋을 것 같네요. 자, 다섯 번째는 레오입니다. 원거리 딜러로 총열 계량이라는 상태 이상 적중 확률을 증가시키는 패시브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소울보다는 조금 더 피브이피 쪽에 치우친 캐릭터로 보입니다. 범위형 스킬과 디버프 스킬 둘 다 존재하고 있어서 법사 쪽을 좋아하신다면 소울, 건너 쪽을 좋아하신다면 레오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섯 번째로 로니입니다. 궁수 직업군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고 씨씨기와 그것과 연결되는 스킬, 거기에 치명타 적중 확률 증가 패시브가 있어서 퓨어 원거리 딜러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곱 번째는 홀든입니다. 그냥 가장 기본적인 소환사 캐릭터로 용병 소환 스킬 한 개와 그것을 강화시키는 패시브 스킬, 그리고 일반적인 액티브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다만 소환수가 정말 강력하지 않는 이상 좋은 성능을 기대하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제니입니다. 아이돌을 컨셉으로 한 캐릭터로 특정 계층을 공략한 캐릭터로 보여요. 홀든과 비슷하게 소환사 컨셉이지만 디버프와 범위 스킬까지 가지고 있어서 이쪽의 성능이 조금 더 뛰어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트릭스터 M의 여덟 가지 직업군을 전부 살펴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어떤 컨텐츠를 즐기고 싶은지를 설정을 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직업을 선택하신다면 게임을 즐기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트릭스터M의 공식 오픈일은 오월 이십일 영영시로 사전 예약 안 하신 분들은 홈페이지 들어가서 사전 예약 꼭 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